어, 오늘은 제가 눈에 대한 간증을 하려 합니다. 제 시력이 오른쪽 눈은 시력이 없는 눈입니다. 그냥 빛만 보고 물체만 그냥 희미하게 보이고 왼쪽 눈은 영 점 육에 불과합니다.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, 지금의 목사님 앉아 계시는 저와의 거리에서 겨우 봐야 저분이 목사님이신가 이럴 정도, 긴가 민가 할 정도거든요. 그래서 멀리서 누군가가 저한테 인사를 해봐야 저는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해를 참 많이 받은 적도 있어요. 가까이 와서 너는 왜 인사를 하는데 너는 왜 인사를 안 받냐. <laughs> 그래가 못된 사람이 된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얼마 전에 그 제가 네팔 친구 한 사람 데리고 온 적이 있죠. 그 친구를 처음에 이 교회로 데리고 오려고 했을 때 집 앞에 초월역이라고 어, 새로 생긴 얼마 이제 한 일 년 넘었나? 이 년 가까이 된 초월역에 그 친구와 만나기로 했는데 이제 역에서 만나서 그 친구와 만나서 같이 타기로 타고 오기로 했는데 분명히 만났어요. 저는 그 친구가 저기 이제 외국인들이 또 그쪽에 또 많이 타기 때문에, 근데 그날따라 외국인이라고는 걔 하나밖에 없, 없었더라고요. 어, 저 친구 비슷하게 외국인 하나가 있긴 있어. 가까이 가서 봤어요. 봤는데 우리 애가 못 알아보더라고요. 애가 아닌가? 이 네팔인 애들이 체형이 비슷하면은, 체격이 비슷하면 얼굴이 거의 똑같아요. 저희 회사에 갖다 놓으면은 쌍둥이라고 헷갈릴 정도로. 근데 얘가 나를 모르는 거 보니까 다른 사람인가 싶어서 뺑 한 바퀴 돌고, 그래도 아무래도 긴데 싶어서 다시 한번 더 가까이 가가지고 코앞에 가가지고 이불로 얼굴을 들이댔어요. 보라고. 그 친구도 봤는데도 뭐, 또 모른 체 하더라고요. 아, 이상하다. 다시 한번 또 돌아서 또 봤어요. 그래도 모르더라고요. 아, 이거 아닌가. <laughs> 제까지 이제 제가 의심을 하는 거예요.
그 조금 있다 차는 올 때 됐는데 얘는 그냥 가쁘더라고요. 그, 그 다음날 회사에 출근해서 어, 너 어찌 된 거니? 그러니까네 걔가 대뜸 내보고 이제 화를 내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나는 갔는데 왜 안 왔냐고 내보고. 아우, 그때 순간적으로 제가 느꼈어요. 아, 그 시커먼 사람이 또 이 시커먼스가 또 이 친구의 눈을 가렸구나. 나의 <laughs> 마음을 또 가렸구나. 장난질 해가지고 못 보게 했구나. 아, 그, 그, 이런 말을 뭐 그 친구한테 한다 해서 뭐 그 친구가 알아들을 리는 없고. 아, 이게 참 내 눈이 확실히 안 좋긴 안 좋은데 그래도 나는 가까이 가서나 봤는데 이 친구가 나를 못 알아본다는 게, 야, 이 참, 이 사탄의 장난이 보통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래도 제가 처음에 눈, 눈이 사고로 뭐 좀 안 좋게 돼가지고 일 년 동안 병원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의사의 최종 진단이 곧 실명이 될 거다 하는 것을 그때 들은 이야기가 무려 지금 십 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오히려 뭐 나빠지진 않았고 그대로 계속 유지되고 더 뭐 좋아진 것 같아요. 제 기분상으로는.
아멘.
이 말씀을 또 보는 데 있어서 처음에는 오히려 말씀을 거의 잘 못 봤어요. 근데 지금은 말씀 더 잘 보고
아멘.
더 좋습니다. 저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멘.
아멘.
하나님께서 사십사 년 전에 저를 이 교회에 불러주셔서 우리 주님 만나게 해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
많은 나의 신앙의 동지들이 교회를 등졌지만 이 못난이가 그래도 이렇게 주님의 앞에 이렇게 칠십이 넘도록 이렇게 머물게 해주신 거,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
음.
지내놓고 보니까 제일 힘든 것이 내 자신을 이기는 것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예, 생활하다 보면 이 복음과 세상과 부딪히게 돼 있어요. 그래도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복음을 따르게 주셨습니다. 그게 너무나 감사하고, 음, 제가 어, 물론 장로교 충무, 충무로에 있는 장로교, 부산에 있는 충무로 장로교에 한 이 년 동안 다녔지만 예수 만나지 못하니까 교회에 나가는 것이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나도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해서 밤새도록 기도도 해보고 했지만은 실패했습니다.
근데 바레토 선교사님께서 이 복음을 들고 와서 내 동생이 먼저 이 복음을 받아들였고 구원을 받았어요. 그래서 그러한 일을 들을 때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천구백칠십사 년 기억하기로는 오월 이일 날 그때 부산교회가 예, 주일날 아침 저녁 또 화요일날 금요일날 예배가 있었습니다. 화요일날 저녁에 아마 제가 이 교회에 처음 온 것 같아요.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것을 제가 느꼈고 세 번째 오는 날 예, 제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셨습니다.
아멘.
달라진 점은 뭐 내가 물론 술, 담배를 다른 사람처럼 아주 깊이 빠진 건 아니지만 제가 삼 차까지 가고 한 사람이에요. 저도. 어, 남이 먹은 만큼 저도 어, 술에 빠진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순간 다음 날부터 그게 완전히 싫어지게 하시더라고요.
아멘.
또 하나는 내가 늘 고민이 되는 건 자꾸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는 거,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속일 거 안 속일 거, 거짓말 할 거 안 할 거, 이게 습관이 돼서 이게 너무 고민이었는데 내가 예수 만나고 나니까 내 입이 깨끗해지는 거예요.
음, 아멘.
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에, 주는 것 없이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, 이러한 것도 없어지고 에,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주셨고, 가장 달라진 점은 제가 그 교회를 이 년 동안 다니면서도 찬송, 이 찬송가를 볼래도 이게 눈에 들어오질 않아요. 이 성경이 참 희한한 책이 돼서 이 세상 책하고 다른지 성경을 보고 읽을래도 마음에 닿질 않는 거예요. 근데 예수 만나고 나서 내가 이 성경을 봤을 때에 야, 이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요.
아멘.
눈물 없이는 읽을 수가 없더라고요. 제가 몇 개월 동안 이 성경을 집중 팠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신학은 나오지 않았지만은 정말 이 신구약의 이 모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그 내가 스물아홉에 구원을 받았는데 이 말씀이 내가 아, 내 심령에 박힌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내가 사업을 할 때도 어떻게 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셨고 성령께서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.
아멘.
뜻이 있어 하나님께서 또 구원받고 이 년 후에 서울로 또 이사 오게 하셔서 빈손으로 왔지만 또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또 이루게 하시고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또 성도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섬기게 하신 이 모든 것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
아멘.
저도 아침에 기도 끝나고 나서 생각해 볼 때 너무 감사했어요.
에, 나 같은 자가 이렇게 못난 자가 그래도 하나님의 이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다는 거. 제가 사십오 년생이니까 우리 한국 나이로 칠십사 세, 만 팔, 사십, 아, 칠십삼 세입니다. 옛날 같으면 다윗이 칠십 세에 죽었어요. 솔로몬도 그 칠십 세에 갔습니다. 근데 칠십삼 세, 물론 오늘날 뭐 구십이 돼도 팔팔한 사람이 있는데 적은 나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같이 함께 해주신 이 놀라운 사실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. 이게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인 것을 생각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.
아멘.